안녕하세요, 정티라노입니다. 오늘은 또다시 표본을 해볼 건데, 인도네시아에서 그때 잡았던 어리호박벌 초대형이에요. 진짜 너무 멋있고 네, 멋진 친구예요. 보시면 색깔이 엄청나게 예쁩니다. 야, 얘는 진짜 표본하면 멋있겠다. 근데 이 조개 껍질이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해볼게요. 일단 전족핀이 없네. 이거를 꽂아줍니다. 와, 단단하네. 생각보다 단단해요. 생긴 거는 별로 안 단단하게 생겼는데 색깔을 보시면은 무슨 바퀴벌레 같이 찍히긴 하는데 실제로 보면 엄청 예뻐요. 견적을 해주는데요. 일단 다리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날개를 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근데 이거 스테인리스 핀인데 이상하게 얘만 녹슬었어요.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날개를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. 그나저나 재질도 무슨 종이 같은 재질이에요. 완성이 됐네요.